예, 잠시 후 그 방에 벽에 붙은 모기를 예, 때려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거 모기 잡는 도구는 예, 이 책이고요. 이 화물운송 물류론 에센스라는 그런 책이고요. 예, 사실 그 요즘 모기는 이제 약 친다고 하면은 이제 내성이 생겨가지고 예, 그 더 많이 이제 모기가 생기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, 예, 이 모기를 책으로 갖다 때려잡아 버리면은 그 엄청난 쾌감과 함께 모기 개체수가 줄어드는 그런 이제 효과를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 사실 그 저 지금 저희 지문 찍는 지문 점호할 때 지문 찍는 그곳 주변에는 사실 그 모기가 한 수십 마리가 지금 붙어 있는데, 지금 이 방에도 지금 모기가 한두 마리 정도 지금 이제 벽에 이제 붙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예, 지금 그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모기 한 마리 지금 보이죠? 예, 지금 때려잡아 보겠습니다. 예, 모기 이 책으로 때려잡은 자리에는 예, 모기 시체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. 아, 예, 지금 모기, 예, 이상으로 예, 모기 한 마리를 때려잡아 봤는데요. 예, 지금 또 다른 장소에 지금 모기가 있나 지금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아직은 안 보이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 그 제 침대가 있는 벽에도 지금 그 저 모기 한 마리가 지금 붙어 있는데요. 예, 잠시 후에 지금 때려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실 지금 이제 모기 개체수가 지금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, 지금 장마철이라 습해져 가지고 저 밑에 지금 하수구 쪽에 지금 장구벌레들이 좀 많이 자란 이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럼 잠시 후에 때려잡겠습니다. 예, 방금 잡은 개체는 예, 모기가 아니고 하루살이일 수도 있는데, 예, 그래도 어쨌든 예, 지금 방에 들어오는 벌레는 예, 이 책으로 지금 이 책판으로 지금 모기를 때려잡고 있는데 상당히 아주 쾌감이 예, 좋습니다. 모기가 또 등장을 했는데요. 예, 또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잡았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사실 제 자리가 아니고 저 룸메이트 선배님 자리인데요. 모기가 일단 제 눈에 보이는 것만 한 6마리, 7마리 정도 보이고, 예, 이제 뭐 침대 밑에서 이제 숨 쉬고 이제 잠수 타고 있는 모기만 해도 한 수십 마리 정도는 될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형님한테 허락을 받고 이제 제가 이제 책으로 이제 때려잡을 그럴 예정이고요. 예, 알겠습니다.
물론 이제 제자리에 있는 모기도 완전히 이제 퇴치된 상태는 아닌데, 모르겠습니다. 이게 지금 지금 오늘 하루만 지금 저 모기 한 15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, 예, 또 최대한 잘 잡아서 한 오늘 할당량 한 수십 마리, 수백 마리까지, 100마리까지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잡혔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우씨, 힘들어. 아, 됐어.